아, 가만히 있자. 이사 날짜는 이날로 하면 되고 이삿짐 센터도 예약해놨고 가구랑 가전제품은 이삿날 들어온다고 했고 잔금은 이날 대출받아 실행하면 되고 아유, 버릴 거 따로 챙겨놨고.
아니, 저기 죄송한데 엄마?
<laughs>
어느 지역 엄마예요? 아, 무슨 무슨 엄마예요? 그거 그냥 좀, 좀 평범하게 좀 해주면 안 돼요?
아유, 이천 엄마. 아, 이천 엄마야.
너무 연극 엄마 아니에요?
아, 알았어, 이천 엄마야.
네, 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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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그러려니 해. 알았어. 어.
엄마, 이사 가는 게 그렇게 좋아?
아, 좋지.
응.
엄마는 열심히 저축해서 새 아파트 이사 가고 너희랑 오순도순 사는 게 내 꿈이었어.
오?
근데 이번에 이렇게 신도시 아파트 당첨되고 너희랑 새 집에서 살아갈 생각하니까 아, 너무 좋아.
<laughs> 와, 와. 엄마, 나도 좋아. 사실 엄마한테 말 안 하는데 화장실 갈 때마다 변기가 막혀서 맨날 뚫어뻥으로 변기 뚫다가 나왔어.
어. 아,
변기 막히는 우리 집 정말 싫었단 말이야.
정말 그랬니?
응, 응.
아니, 변기가 그렇게 말썽이었으면 엄마한테 진작 말을 하지. <laughs> 야, 근데 엄마가 변기 쓸 때는 안 그랬는데 왜 네가 변기 쓰면 막히니?
아, 아, 알잖아.
어.
왠지 그 이유는 알잖아.
아, 그래, 그럴 것 같아.
어, 엄마 많이 먹으니까 그래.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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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 그래. 우리 아들 잘했어. 건강하다는 증거야.
음.
가늘고 퐁퐁 나오는 똥은 안 건강해.
<laughs>
자, 우리 새 집으로 이사 가면 이제 아무리 먹어도 걱정 없어. 새 집 변기는 콸콸 내려갈 거야.
근데 엄마, 새 집으로 이사 가면 my room, 내, 내 방도 생기는 거야?
어. 어.
엄마 아빠 가운데서 자는 거 너무 싫어.
우리 아들 방에는 침대랑 책상 놔줄게.
우와.
이제 엄마 아빠 옆에서 납작하게 잘 필요 없어.
야, 나 침대랑 책상도 생기는 거야?
뭐.
나 사실 엄마랑 아빠랑 자는 거 너무 싫었어. 아빠 코를 엄청 골아. 근데 엄마는 잘 자더라.
야, 야, 나도 자, 자다가 깨는 거야. 나도 아빠 코골이 싫어.
어.
근데 어쩌겠니? 따로 자고 싶어도 우린 단칸방 신세였잖아. 방 열면 밥, 방문 열면 부엌이야.
근데 단칸방이 뭐야?
어? 아, 방이 하나밖에 없는 집을 단칸방이라고 해.
아이, 단칸방이 뭐야? 원룸이라고 해줘. <laughs> 원룸.
어, 원룸. 아, 우리 아들 영어 학원 보낸 그런 어떤, 아, 효과 있네요.
어, 보람 있지?
보람이 있네.
어, 어.
맞아. 어, 우리 아들 똑똑하긴 하지.
근데 엄마, 새 아파트로 이사 가서 내 방도 생기고 화장실도 생기고 좋은데 아빠 코 고는 소리도 안 듣고 다 좋은데 문제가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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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뭔데?
새 집으로 이사 가면 나 학교도 바뀌는 거야?
어. 아유, 그치. 학교도 전학 가야지. 근데 가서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고, 뭐, 그래서 엄마가 전학 신청 다 했어. 괜찮아, 잘할 거야. 자, 근데 가봐 보자. 어디 학교로 가나? 음. 헉! 어머나, 이게 뭐야?
왜? 왜 말을 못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아들, 아들!
응.
집 앞에 학교가 있었거든?
응.
근데 저 멀리 버스 타고 가야 되는 학교네? 너가 가는 학교가?
이상하다. 나 집 앞에 분명히 학교 있는 거 봤는데 나 그 학교 다니면 안 돼?
내 말이. 내 말이.
안 되는 거야?
내
아니, 집 앞에 학교가 있는데 왜 버스를 타고 더 멀리 가야 돼? 왜? Why?
아리, 왜?
아니야.
아리?
왜 그러는 거야?
아리?
네, 일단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아, 가만히 있자. 이거 어디서 전화해서 물어봐야 돼.
어. 응.
그래, 일단 시청에 전화를 해보자.
어.
공삼일에. 아, 여보세요. 저희가 신도시로 이사를 하게 됐는데요.
응.
아니, 분명히 집 앞에 초등학교가 있는데 왜 버스 타고 택시 타고 가야 하는 엉뚱한 동네 초등학교를 가라는 건가요? 아? 아, 교육청에 문의하라고요? 어, 알겠습니다.
왜 교육청에 전화하래?
어, 그러래. 잠깐만.
엄마 다 해봐, 해봐.
알았어. 음. 아, 네, 여보세요. 어, 교육청이죠. 저희가 이천에 있는 신도시로 이사를 가는데요. 아니, 왜 거기 있는 초등학교를 놔두고 버스 타고 택시 타고 가야 되는 엉뚱한 동네 초등학교를 가라고 하는 거예요? 어? 부지 문제 때문이라고요? 아, 뭐 그런 말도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 그럼 그렇게 되면 우리 애는 버스 타고 택시 타고 걸어서 가야 하는 곳으로 학교를 가야 한단 말이에요. 이제 겨우 이 덩치의 사 학년이, 어쨌든 사 학년이 버스 타고 환승하고 택시 타고 걸어서 어떻게 학교를 다녀요.
사 학년인데 지금 나 걸어서.
아, 이 양반, 전화 받는 양반도 버스 타고 환승하고 택시 타고 걸어서 직장 가라고 하면 기분 좋겠어요? 나도 버스 타고 환승하고 택시 타고 걸어서 백화점 못 가, 못 가. 어떻게 버스 타고 환승하고 택시 타고 걸어서 학교를 가라는 거예요.
엄마, 나 엄마 말대로 버스 타고 환승하고 택시 타고 걸어서 학교 못 가는데 새 집 앞에 있는 학교로 그냥 가면 안 될까?
어. 안 돼, 아리?
안 되냐고?
안 되냐고.
너 출근 버스 타고 택시 타고 환승하고 와?
걸어서 해?
그거 쓰고?
아. 자, 일단 다시 시청에 전화해보자.
전화해봐.
아, 여보세요? 아이고, 시청 양반. 신도시 계획을 세웠으면 당연히 신도시 안에 있는 학교를 다녀야지.
응.
왜 그 학교를 못 다니도록 만들어가지고 신도시 주민들 속상하게 만들어요? 어, 그래서 못 살겠어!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사실은 남의 일 같지가 않고 뭐 앞으로도 우리에게 또 닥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뭐 저희도 많이 궁금합니다.
못 살겠어. 음. 아, 좀 그렇지. 맞아요. 음. 막 게다가 지금 사연을 보니까 분명히 집 근처에 학교가 있어요. 그걸 보고 이사를 했을 건데 못 다닌단 말이죠.
음, 음, 그렇죠.
아, 이건 이제 우리의 영역을 벗어나서 아리의 영역도 벗어나니까 전문가를 모셔야겠습니다.
네, 네, 네. 전문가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죠?
알겠습니다. 자, 오늘 조진만 주무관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실 뭐 이 분야에서는 전문가 중에 전문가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일단 딱, 어.
네, 그리고 제일 네, 이 분야에서 최고 미남이래요.
아유,
어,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전문가 겸 미남.
미남 겸 미혼 겸 아, 미혼.
네, 네, 미혼. 어, 네, 그래.
아, 네. 오늘 특별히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고.
아니요, 뭐 딱히 제가 <laughs> 하고 싶은 얘기보다는 연기를 너무 좀 실감나게 하셔가지고
<laughs> 네. 네.
네, 네.
실제 민원인이 오신 줄 알았어요, 저는.
아,
네, 네.
예.
정말요?
충분히 그러고 남을 사람이기
아, 그렇지.
그래서 문
네, 충분히
때문에 오늘 좀,
열고
자격.
네.
나갈라다가 <laughs>
그러니까 지금 왜냐면 얼굴이 좀 시뻘개지신 게
예, 아,
아, 네.
사실은 사실 또 시청에서 일을 하시다 보면 사실 민원
네네.
어, 맞아요.
업무 처리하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네, 하지만 또, 또 우리 또 시민들을 위해서
네네.
그렇죠.
음, 네.
최선을 또 다하고 계신데 일단은 어, 본인이 어떤 그 팀에서 일하고 계시고 왜 전문가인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네.
네.
소개.
네.
아직 전문가는 아니고요.
네.
저는 지금 시청 도시개발과 도시개발팀에서 이제 근무하고 있는
음.
네.
네.
네, 조진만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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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혼이고요.
미혼이고요.
네.
네.
네, 미혼이고요.
이상형은 김사랑이고요.
<laughs>
아, 이 사람 미리 다 정보를 습득, 아, 아, 역시 명 엠씨예요.
아, 안 하다 다 했지. 아, 왜 오늘 본 사람 중에 제일 미남이잖아.
네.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조사해야지.
<laughs>
<laughs> 네.
아리 서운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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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적으로 우리 조진만 주무관님을 개인적으로 좀 알고 계신가요?
어, 네. 아, 잘 몰라요.
아, 잘 몰라요.
아, 또, 또 한, 또 한 공간에 일한다고 다 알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아, 저는 아리를 알고 있는데 아리는 절 모르네요.
야, 왠 줄 알아요?
어.
아리는 남자친구가 있대요.
아.
그렇기 때문에 모르는
아,
<laughs>
거예요.
맞다, 맞다. 나 실수할 뻔했어.
네, 네. 어느 날 나를 알아본다. 그러면 헤어진 겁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아직 전문가는 아니고 전문가 진.
아.
네, 네, 진급 예정인 우리 조진만 주무관님.
네, 진. 네.
아니, 근데 이거 민원 내용이 사실은 좀 이해가 좀 안 되는 부분이 있고, 네, 초등학교 그 신도시 초등학교가 생, 있는데 어, 들어가지 못한다.
네. 그니까. 못한다. 응.
좀 어떤 내용인가요, 이게?
이게 보통 이제 사업 지구가 달라서 그런 경우가 좀 발생을 하는데요.
네, 네.
예를 들어 A지구라는 사업장에 초등학교가 신설이 되면
네.
응.
그 A지구에 입주하는 입주민들은 거기 학교로 가는 거죠.
음. 음.
네.
근데 그 바로 옆에 인근에
네.
응.
B 사업지구가 생겼어요.
응.
네네네네.
근데 거기 같은 경우에는 A 사업지구로 가야 되는데 학교 이제 교실이 부족해서
네네네.
어.
거기에 이제 통학을 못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하는 거죠.
아,
아.
네.
그러면 이 신도시의 초등학교 설립 기준이 따로 있는 건가요?
보통은 이제 아파트 세대수로 사천 세대에서 육천 세대 정도.
응.
그
음.
음.
정도가 이제 일괄적으로 개발이 되면 그때 이제 한 개 초등학교가 생기는 거죠.
음.
예.
아하, 그렇구나.
음. 아니, 근데 사실은 우리가 연기를 했지만, 이게 좀 연기가 과하다라는 생각도 좀 했었는데, 뭐 실제로 이렇게 연락이 자주 오나요?
음.
실제로는 이제 그 김명지 아나운서분이 하신 것보다 더
네. 네.
격하게.
강력하게.
강력하신 분이 계시죠.
봐봐, 나 격한 거 아니었다니까.
어. 아, 그러면 이제 한 분이 또 여러 번 전화를 해서.
그렇죠.
네.
매일 전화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아.
근데 이게 사실 뭐 주무관님의 어떤 재량으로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없는 거 아닌가요?
음.
그러면 이제 징역 가죠. <laughs> 예.
<laughs> 아, 그런 얘기를 해도 계속 전화를 하는 거죠. 내가 절대
음.
그렇죠.
해줄 수가 없다.
예. 저희가 설명은 많이 해드리는데, 예.
어떤 내용? 응.
네네네. 아, 정말 이제 제가 밝게 얘기를 하시다가도 자꾸 그 민원인 얘기만 하면은 네, 어, 갑자기 주눅이 들기 때문에 텐션이 떨어지기
음. 이렇게, 알겠죠? 어.
아닙니다.
때문에 참 얘기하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네,
<laughs>
네.
아, 정말 힘드실 것 같아요.
음.
자, 그러면은 어, 이 상황에서 최선의 해결 방법은 뭔가요?
음.
사실 저희가 법적으로 검토를 많이 했었어요.
네네네.
이제 학교용지법을 저희가 검토를 했었는데,
음. 어, 음.
네네.
지금 저희 이천시 사례 같은 경우에는 공공사업자랑 민간사업자 간의 이제 부지확보 문제 때문에 이제
음. 아, 예.
아.
한 팔 개월가량 저희가 검토를 했었는데요.
네네네.
음.
결국 결론부터 이제 말씀을 드리면 법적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네.
어, 아, 안 되는 건 안 되는구나.
아, 안 되고.
법적으로는 안 되는데
네.
네.
현실적이고 이제 합리적인 방법을 저희가 찾고자
네네네.
음.
네.
이제 경기도 상급기관에
네.
아.
사전 컨설팅 의뢰라는 게 있어요. 이제
네네네.
우와.
법적으로는 이런 법리적인 문제가 있는데
네.
음.
현실적으로 이 방법이 가능한지, 예, 그런 거를 통해서 문제를
음, 음,
어.
해소했던 거죠. 예.
음.
와, 아, 근데 어, 소름 돋는다.
음.
어쨌든 해결이 됐네요, 약간.
음.
그렇죠.
네.
음.
근데 그 과정도 팔 개월이면 진짜 쉽지 않으셨을 건데, 그래도 어떻게 보면 몇 년 계획이 아니라 일 년도 안 되는 기간에 이거를 하신 거잖아요.
음. 네.
비결이 뭘까요?
이제 비결이라기보다는 제가 만약에 그 아파트에 입주하는 학부모고
음.
음.
아, 음,
학생이었으면은 하는 생각으로 이제 시민의
야.
음.
입장에서 일을 했습니다.
어, 시민의
야, 이
예.
입장에서.
시장님
<laughs>
어, 그러니까.
보시면은 아주 좋아할 만한 모범적인 답변인데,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 손님을 또 모셨습니다.
네. 네.
네, 네, 오늘 또 조진만 주무관님이 또 열심히 또 해결을 해주셨기 때문에 어, 이천십구 년 가장 민원을 많이 넣으신 그 민원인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음. 네. 어, 어. 음. 음.
농담, 농담.
아, 나 놀랬잖아. 지금 나만 지금 모르는 건가?
<laughs> 아니 근데 아리도 지금 <laughs> 머리를 감아.
이러면서.
어, 지금 손에 지금 땀이 갑자기 땀이 나가지고.
아리, 네, 아리, 아, 네. 어, 아, 나도 지금 말하면서 표정을 바꿔서 어, 네,
<laughs> 예.
아, 그래.
어, 나까지 미안해지네. 아, 네, 네,
예, 수십 통씩 이제
아, 너 심하게 던졌지.
네,
전화하신 분이 계셔서
네.
네, 네, 아니, 아, 네, 네, 근데
혹시 그분이신가 하고. 예.
어,
<laughs>
어, 뭐 보시고 계신 우리 시민분들에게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해주고 싶죠.
그니까. 깜짝 놀랐네. 음.
그죠?
그렇죠.
뭐 어렵고 불편한 부분이
마음은. 예.
아, 아, 음, 음, 하긴.
있으면 분명 우리 공무원분들도 해주고 싶고 저도 민원을 넣어본 적이 있지만 결국은 해줄 수 있는 건 최선을 다해서 해드리고 또 못 해드리는 부분은 좀 양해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음,
그렇죠. 예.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맞아요.
자, 근데 우리 조진만 주무관님께서 이렇게 일을 해결하고 난 후에 어, 주위의 반응이 상당히 뜨거웠을 것 같거든요.
음, 어, 그니까.
네.
뜨겁게 칭찬해 주신 분들은 몇이 안 됐고요.
<laughs>
<laughs> 이제 주변에서 이제 친한 동기들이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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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친한 지인들은 와, 너가?
음.
라는 반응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왜요, 왜?
어, 왜요? 왜?
이제 사무실에서 같이 일하시는 분들은 음. 저의 일하는 모습을 보셨겠지만
음.
네.
사적인 자리에서만 만나는 분들은 이제 제가 그 커피 마시는 모습이나
음, 음.
음.
네, 그런 것만 봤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열정이 넘치고 무엇인가 파고들어서
일을 제대로 하는 느낌
그러, 그렇죠.
어, 끄집어내는 그 모습은
없이.
예, 그렇죠.
상상을 못했구나. 네.
그래서 의외라는 반응이 좀 많았습니다.
아, 어, 그래요.
예.
되게 신기하다.
이거 근데 사실 잘못했다가는 이거 전화가 불통이 날 수가 있거든요.
어. 아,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네, 왜냐면 사실은 홈페이지만 들어가 봐도 어, 담당 부서에 전화할 수 있는 번호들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네. 아, 그치. 이번에 전화해가지고 바로 얘기할 수 있는 거지.
네, 혹시 또 어떤 또 이상형에 가까운 김사랑 씨와
어. 아, 그치.
아,
도플갱어 여성분께서 네, 전화를 해서 네, 또 데이트 신청도 할 수 있고.
그게, 어, 어. 아, 괜찮다.
근데 그런 사적인 전화는 하면 안 되죠?
그런 전화가 오면 좋은데 저는 지금 우려스러운 게 이게
응.
네, 어, 왜?
어, 우려.
또 이제 보이는 라디오잖아요.
네네네.
그쵸.
혹시나 민원인이 시내를 걷다가 <laughs> 예,
네. 어, 너, 너, 너 조심만이 아니야.
그러지 않을까 조금 우려가 되는데요.
아.
예.
네. 아니, 네.
아, 그럴 수 있겠다.
오히려 이게, 어, 보시고 나서 반갑게 인사도
응. 응. 아, 그럼요.
예.
해주시고, 아마 진짜 또 최근에 이제 코로나십구 이후에 또 우리 공무원분들에 대한 시각이 좀 많이 바뀌지 않았습니까?
어. 음. 아, 맞아요. 진짜 열일하시다.
네, 정말, 어, 열심히 또 일하시는 모습에 감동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아마 좋은 말씀 많이 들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아, 근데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문제 해결로 최우수 공무원상을 받으셨어요.
아, 예.
세상에. 혹시, 응.
최우수 공무원?
그때 못한 수상 소감 잠깐.
엄마, <laughs> 엄마 보고 있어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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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아, 이런 건 제가 낯간지러워서 잘 못하고요.
네.
아.
예. 하여튼.
개인적으로 좀 고마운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민원인.
아니, 사실 민원인 덕분에 최우수 공무원, 네, 그렇죠.
<laughs> 어, 팔알은 나를 키웠다, 민원인이.
그것도 있, 있지만 또 이제 주위에 같이 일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어.
아,
있을 것 같아요.
아리?
네.
아리는 아니고요.
<laughs>
네, 아니, 아니고.
사실 제가 저희 부서 대표로 지금 나와 있을 뿐이지 저희
네.
음.
팀장님이나 이제 부서장님, 과장님, 그리고 국장님까지, 저희 시장님까지,
네, 네. 네.
어, 예, 예, 예.
예.
네.
그분들의 노력이 더 컸기 때문에,
음.
근데 굳이 이제 세 분 중에서 한 분을 꼽자면 또 누가 있을까요?
예.
팀장님, 그리고 과장님, 국장님, 시장님은 빼고.
아, 빼고. 아, 시장님 빼고.
네, 네, 네.
어.
왜냐면 이제 시장님은 또 선거로 또 교체가 될 수가
이제 <laughs>
아.
있어요.
아,
<laughs> 오.
<laughs> 네, 네,
제가 가장 오래 보는 건 팀장님이니까.
아, 현명해, 현명해.
<laughs> 예, 저희 팀장님이 노력을 많이
네.
네.
하셨습니다. 예.
아, 역시 최우수 공무원 아무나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아, 야, 좋습니다.
아, 굉장합니다.
아, 좋아요. 아니, 근데 진짜 이렇게 보람을 느끼고 또 열심히 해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아마 시민분들이 편하게 정말 개인 그 본인의 생업에 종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앞으로 이거 계획이나 이런 게 좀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음?
어, 제가 이제 올해 서른이라서
네.
네. 음.
대략 한 삼십 년 정도,
네.
네.
예, 공직생활이 남았는데요.
어.
큰 문제야, 사건, 사고가 없다면.
<laughs>
아, 그렇죠. 큰 문제 없이,
네, 네.
아, 문제
네.
예,
없다면.
네.
순탄하게 흘러간다면은
네.
네, 네.
제가 직렬이 이제 도시계획직입니다.
네, 네, 네.
음.
예. 그래서 이천시에 이제 그 시민들이 좀 편하게 쾌적한 주거 환경에서 살 수 있게끔 좀 노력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니, 근데 이게
예.
오.
사실은 저도 뭐 군대도 다녀오고 그랬기 때문에 이제 공무원분들 많이 봤는데, 뭐 현실적으로 본인이 봤을 때 뭐 팀장님도 계시고 국장님도
음. 음. 음.
음.
계시지만은 한 어디까지 가능하다고 봅니까?
음. <laughs>
아, <laughs> 아, 진급 말씀하시는
삼십 년 이 남은 시간 동안. 네, 진급,
네.
거죠?
네.
이십 년 뒤, 이십오 년 뒤 내 모습.
근데 과, 과장님이 오 급이신가요?
예, 맞습니다.
어, 그죠?
예.
네, 어, 어느 정도.
알고 보면 목표가 시장.
목표는 크게 잡는 게 좋잖아요.
네.
아.
네, 네.
예. 목표는 저는 이제 국장. <laughs>
어.
네.
예, 여기까지 하시죠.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우리 아리는 목표가 어디예요?
어떻게 돼요?
저는.
아, 아리는 저기 다음 선, 다음 지방 선거 때 시장 선거에 나온다고.
아, 아, 시장 선거. 어휴, 꿈이 커, 진짜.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 웃고 떠들고, 자, 그리고 유익한 얘기 하다 보니까 마무리할 시간이 됐네요.
네. 네. 네.
오늘 시간 내주신 우리 조진만 주무관님, 네, 꼭 장가 가시길 바라고요. 자,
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성은 쌀이요, 이름은 아리. 우리 아리도 오늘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야리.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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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이천통해쇼 이렇게 첫 회를 마무리 지을 시간이 왔는데요.
음.
다소 좀 재미가 없고 미숙한 부분이 있더라도 저희가 더욱더 발전할 테니까 좀 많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천 시민과 함께 소통하고 고민하고 함께 해결해 나가는 쇼쇼쇼 이천통해쇼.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좀 특이하게 인사해볼까요?
아, 그럼 뭐 어떻게?
하나, 둘, 셋. 이천!
통해.
쇼. <laughs>
<laughs> 아, 역시 최우수 공무원은 달라.
아, 달라.
아리. <laughs>